교수님의 specialty는 생체 리듬이랑 생체 시계와 관련된 분야라고 들었는데요.
음. 네.
이게 뭐 말하자면은 밤이 되면은 우리가 졸리고 아침에 눈이 떠지고 또 밥 때 되면 배고프고 이런 것들이 뭐 생체 리듬이나 생체 시계에 의한 거죠?
음. 좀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날 수 있는 게 저희 이제 몸속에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항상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밤 아홉 시 정도만 되면 이게 릴리즈가 아, 아 분비되기
분비? 네.
음.
시작해서 어 이제 저를 졸리게 만들고요.
네.
그게 아침 한 여섯 시, 일곱 시 되면 이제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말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음.
음.
거고.
<gasps> 그런 비밀이 있었군요.
네, 사람들이 이제 궁금했어요. 어떻게 우리 몸속에 그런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이벤트들이 항상 일정하게 일어날까? 그게 궁금해서 봤더니 저희 뇌 속에 진짜 시계가 있어요. 저희 이제 뇌하수체라고 부르는 곳에
네.
음.
어, 시교차상핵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음.
저희 좌신경, 우신경이 이렇게 딱 교차하는 그 영역에 저희 이제 시계가 있어요. 그걸 이제 생체 시계라고 부르고 얘가 저희 몸 전체에 지금은 몇 시다라는 시간 정보를 계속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시계가 있습니다.
어.
이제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된 건 예전에도 이제 어느 정도 clue가 있었는데 좀 제대로 된 연구는 이 차 세계대전 직후에 그 독일의 에시코프라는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벙커를 파가지고 음.
네.
시간도 안 알려주고 밥도 이제 그냥 가져다 놓고 아침, 점심, 저녁인 걸 모르게 그래서 시간 clue를 하나도 안 준 거예요.
음.
오.
그래서 네, 그래서 어, 그래도 과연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날까 했더니 식물처럼 똑같이 규칙적으로, 그러니까 아무런 시간 정보가 없더라도, 근데 다만 조금 길어요.
음, 교란이 있는지 보려고요. 음. 없어도 이십사 시간보다 조금 길어요.
조금 길어요. 그래서 조금씩 늦잠을 계속 자는.
음.
그게 사람의 저희 생체 리듬의 실제 주기는 이십사가 아니라 이십사 점 이 정도 돼요, 평균적으로.
음.
어.
그래서 아마 깜깜한 곳에 동굴에 들어가시면 매일 한 이삼십 분씩 늦게 일어나신다는 걸 알게 되시고, 그게 아마 이제 좀 저희 사람의 생체 시기라는 게 이제 있다는 걸 이제 제대로 알게 된 연구였고. 네.
그러면은 다르게 말하자면 사람은 이십사 점 이 시간이잖아요.
네.
그럼 초파리보다 그 주기가 약간 길어요.
아, 초파리도 약간 길어요. 근데 쥐는 이십삼 점 칠이거든요.
어.
그래서 야, 야행성 동물은 살짝 짧고요.
음.
네.
주행성 동물이나 곤충들은 살짝 길어요. 네.
주행성, 야행성 말고 온도는 어떤가요?
음.
그 겨울에는 좀 추우니까 아무래도 뭐 우리도 효소 때문에 이제 반응이 일어난다고 하면 추우면 효소 반응이 떨어지니까 늘어질 것 같고, 그죠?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더우면 좀 뭔가 빨라질 것 같고.
이게 잘 쉽게 잘 상상이 안 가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이게 생체시계라는 게 유지되는 게 period라는 단백질이 있어요.
네. 네.
그 생체시계 안에 그 period 단백질이 열두 시간 동안 계속 만들어지면서 증가해요.
어, 네.
음.
음.
그리고 열두 시간 동안 계속 분해돼요. 감소.
네.
그래서 열두 시간 동안 증가하고 열두 시간 동안 감소하는 약간 사인 그래프처럼 생겼어요.
자, 네.
그래서 period라는 그 단백질의 양이 그렇게 이십사 시간 주기로 up down을 만들어내면서 그게 시간 정보를 알려주는 거고, 이십사 시간 주기의 요 리듬이 이제 저희 몸속에 시간 알려주는 장치인데요.
오.
음.
생각해보면 요게 이제 시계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이게 시침이 이십사 시간 후에 정확하게 제자리로 돌아오니까
음.
그렇죠. 음.
시간을 알려주는 것처럼 period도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이름도 period입니다.
음.
그래서 주기. 근데 생각해보면 아까 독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온도가 막 올라가면 음. 에너지가 많아지니까 뭔가 빨라져요.
생성도 빠르고 분해도 빠르고.
그렇죠. 분해도 빨라지고.
네.
그래서 열두 시간이 뭐 열 시간쯤 되고 음.
음.
떨어지는 것도 열 시간이 되니까 이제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이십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쵸. 네.
음.
음.
어, 그래서 요걸 이제 전문용어로 temperature compensation mechanism이라고 불러요.
네.
temperature를
어허.
어.
compensate 해준다. 그래서 그래서
어.
아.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그 학자분들이 그런 걸 관찰하고 나서 그런 temperature compensation mechanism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가설을 만들고 나서 지난 육십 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성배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실은 뭔지를 못 찾았었어요.
어.
그래, 천구백오십사 년에 이 생체시계 성질이 발견이 됐는데
음.
네.
이 원리가 정말 미스테리였는데 이걸 교수님께서 육십 년 만에 발견하셨다면서요?
음. 아, 그렇구나.
아, 저 혼자 한 건 아니고요.
어, 네.
네, 저랑 이제 같이 공동 연구하는 생물 연구하신 분이랑 그 싱가포르의 듀크 엔유에스 의과대학이 있는데요. 거기 계시는 데이비 벌십 교수님이랑 같이 이제 연구를 해서 그 첫 그 clue를 저희가 풀게 됐어요.
네. 네.
그 아까 period 단백질이 이제 분해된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모든 단백질은 반감기란 게 있어요. 절반만큼 분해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음.
그래서 반감기란 걸 재려면 보통 이제 단백질이 어떻게 분해되는지 요 곡선을 재면 되는데 아시다시피 보통 다 지수함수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이 데이비 벌식 교수님 연구실에서 그 다 period half-life를 이제 재고 싶어서 디케이 곡선을 이렇게 measure를 했는데 당연히 이런 모양이 나, 지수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약간 의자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의자 받침대처럼 이렇게 plateau가 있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는. 근데 이런 모양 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생물학자분들이.
음.
혹시 이게 되게 신기한 모양을 우리가 봤는데 혹시 너희 이제 수리학자들이 이거를 좀 도와줄 수 있겠느냐.
음.
이
아, 모델을 제대로 세워보자.
네.
모델을 만들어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건지.
어.
그래서 한 열 가지 정도 가설을 본인이 생각하는 걸 주셨어요.
어.
그 열 가지 가설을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표현을 해서 곡선을 그렸더니 다 지수함수 모양인 거예요.
어.
아, 뭐, 어.
몇 달 동안 했는데 그래서 어 그럼 뭔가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때부터 이제 고난이 시작됐던
음.
아이고.
거였죠. 막 여러 가지를 한, 한 백 가지는 해본 것 같아요. 어떤 조합을 만들어야 그 의자 모양이 나올까? 이제 이 퍼즐을 이제 풀어야 되는 건데요.
어, 음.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저희가 찾은 게 이제 period란 단백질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름을 붙인 게 인산화 스위치라는 게 있으면 되겠다라는 걸 찾게.
인산화 스위치요?
네.
음.
어.
인산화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영어로는 그 phosphorylation이라고 부르는 건데 단백질에 그 인산화기라는 게 딱 붙으면
음.
음.
모양이 바뀌어요. 그 저희가 찾은 스위치가 뭐냐면 두 군데 장소가 있는데 어, A라는 곳에 인산화가 되면 빨리 분해가 되고 B라는 곳에 인산화가 되면 천천히 분해가.
네.
그렇게 했더니 그 모형을 딱 집어넣었더니 그 의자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gasps>
처음에 A라는 곳에 된 것이 이렇게 빨리 분해되다 보니까 이렇게 확 떨어지고 이제 B만 남아 있으니까 얘들이 이제 인산화될 때까지 시간이 막 걸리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래서 의자 평범하게 만들고 이제 시간이 충분히 지나면 이제 B도 분해되는.
음.
진화 과정에서 이게 남았다는 건 이유가 있을 거다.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음.
항상 복잡한 건 뭔가 되게 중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제 또 막 컴퓨터 가지고 이제 장난을 쳐봤는데 이제 거기서 온도가 등장했던 거예요. 얘가 있으니까 온도가 있을 때 아까 있었던 그
음. 네.
음.
temperature compensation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어, 우리가 해외 나갔을 때 뭐 시차도 있고 또 밤낮 근무 바뀌시는 분들, 뭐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음.
이 인산화 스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물질을 개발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저희가 실은 그 화이자랑 같이 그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그 신약이 실은 인산화 스위치를 조절하는 약 임상 실험까지 다 하긴 했는데요.
네.
어, 이제 이 약만 잘 먹으면 뭐 시차 극복을 바로 할 수도 있고요.
차도 그렇고 나중에 뭐 우주에
와,
그렇죠.
나간다든가 이런 거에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너무 좋다.
네, 네. 시차 극복은 되게 아주 마이너한 실은 어, 군이고요.
네, 그쵸. 음.
뭐가 잘 알려져 있냐 하면 이게 좀 불규칙적으로 이제 잠을 주무시면, 그래서 생체 시계가 교란이 되면 수면 질환뿐만 아니라 뭐 우울증,
음. 음. 음.
음.
조울증, 뭐 치매, 암 뭐 이런 것들이 발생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게 잘 알려져 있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좀
음.
어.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키는 데 쓰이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관련된 부분에서 주목해서 봤던 부분이 그 약을 먹는 시간 그리고 뭐 계절에 따라서 약효가 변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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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뭐 감기약을 먹을 때 지금은 뭐 하루에 세 번 드세요, 두 번 드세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음.
네, 네.
항생제는 뭐 여덟 시간 간격으로
네, 네, 네.
맞아, 맞아.
이렇게 먹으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약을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는가에 따라서 약발이 좀 다르기도 한 거예요, 그러면?
네, 네. 그러니까 아침에 먹는 거랑 저녁에 먹는 거랑 약효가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음. 아,
오, 많이 차이 나네요.
많이 차이 나요. 그
오.
진짜로 많이 차이나네.
이유가 뭐냐면 이 약이 period란 단백질을 조절하는 약이라 그랬잖아요.
음. 네.
어.
근데 period란 단백질의 양이 일정한가요?
많이 차이 나니까.
이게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약의 효과가 달라지는 거고요.
네, 네.
그러면 period만 과연 이십사 시간 주기로 바뀌는가? 그게 아니라 거의 우리 몸속에 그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단백질들은 다 이십사 시간 주기로 바뀌어요.
이거를 또 알면 뭐 아침에는 어느 정도 양을 먹고 저녁에 먹고 이런 것들도 정교하게 바꿀 수가
네.
음.
네, 그런 것들이 이제 한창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요.
있겠네요. 어.
뭐 그래서 뭐 타이레놀 이런 거 많이 드실 텐데 타이레놀도 약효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오.
뭐 toxicity라고 부르는데 부작용 이런 것들이 아침이 뭐 저녁보다 훨씬 높다.
어.
뭐 그리고 저희 연구실에서 지금 서울대 암센터랑 하는 연구들은 항암 치료를 언제 오전에 받는 게 좋은지, 오후에 받는 게
어. 네.
음.
좋은지, 저녁에 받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 연구하고 있고요.
네. 음.
저희 독감 한창 유행했던 토-, 독감 백신은 젊은 사람은 큰 차이가 없는데요.
네. 네.
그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러니까 아침 일찍 했을 때 항체가 한 두세 배 더 많이 생기는 뭐 chronotherapy 시간 치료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음.
이제 최근 들어서 많이 연구가 되고 있어요.
음. 단순히 그냥 잠을 푹 자게 하는 수준의 그런 것들이 아니고 정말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거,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거는 이 안에 이제 단백질들이 얼마나 이제
그렇죠. 네. 음.
그렇죠.
활동을 하느냐인데 요걸 전부 다 좀 건드려주는 약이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그런 시계를 한번 만들고 싶은 게 이제 저희 포부예요.
음.
모든 병원에서 일어나는 치료에 대해서 암 치료는 언제 받는 게 제일 좋을까? 뭐 당뇨 치료는 언제 받는 게 좋을까?
음, 음.
심장 수술은 언제 받는 게 좋을까? 뭐 이런 그 최적 시간들을 좀 찾는 연구들을 앞으로 향후 한 십 년 동안 해보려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